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비트코인이 주말 동안에 굳건하게 잘 버티다가 오늘 새벽에 갑자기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인지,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 국면을 이어갈지 반등에 성공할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결국 투자의 관점에서는 지금과 같은 시기를 어떻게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번 시즌 전반의 투자 성과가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를 잘 집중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들 만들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지난주처럼 역사적인 한 주가 될지 시장에 많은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상황 짧게 한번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연속으로 뉴욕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이틀 동안에 S&P가 무려 10.5% 합산 손실을 기록을 했고, 금요일 하루 동안에도 5.82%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금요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미국 장이 열리기 전에 중국이 작심한 듯이 보복관세 34% 우리도 때리겠다라고 선언을 했고요. 그 이후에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그 고용지표는 경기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비농업 고용지수가 이전치와 예상치를 너무 월등하게 높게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시계가 느려질까 이런 우려감이 생겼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파월 의장이 새벽에 연설을 했는데 시장을 다독여주지 않고 통화정책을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시장이 크게 폭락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큰 변동성을 보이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근본적인 원인은 관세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이 극에 달하고 있는 부분들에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걸 지표로 한번 봤을 때도 미국 경제정책 불확실성 지수가 역대 최고 수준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슈 이후로는 가장 큰 폭으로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주목해야 되는 것은 4월 9일에 실제로 상호관세가 시행이 될지 여부와 그 이전에 다른 나라들이 보복관세를 때리게 될지 아니면 극적인 협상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주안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S&P 같은 경우는 5,000대에 거의 근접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200주 이평선이 있는 4677 부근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런 불길한 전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주말 동안 잘 버텼던 시장이 갑자기 하락한 이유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지금 시장의 헤드라인을 한번 살펴보면은 미국 전역에서 트럼프 반대 시위가 확산이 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전해지고 있고요. 트럼프 관세 폭탄이 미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를 따돌리고 결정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해진 기사에서는 미 재무장관도 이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해서 지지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고수를 하면서 공화당 내에서도 우려가 고조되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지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가운데서 결국 핵심적인 부분들은 트럼프 행정부가 계속해서 관세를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전망들과 사실에 대한 해석들도 제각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가장 본질적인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트럼프 행정부는 지금 현재 시점까지는 관세 정책을 강행하려고 하는 의지를 강하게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폭락의 결정타가 하워드 루트닉의 발언에서 나왔는데요. 미국 상무장관입니다. 페이스 더 네이션에 출연을 해서 관세가 무역을 넘어서 미국의 생존이 달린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이 관세는 단순히 무역 문제가 아니라 미국의 힘을 재설정하는 국가 안보의 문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이 경제 주도권을 되찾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이 새로운 관세는 계속해서 지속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가에서는 관세 협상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기대를 하고 있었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또 관세에 대해서 부정적인 스탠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식으로 기사들이 나왔는데, 스콧 베센트도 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경기 침체 우려를 견뎌낼 것이다 라고 하면서 관세를 관철시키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장은 열리지 않은 상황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이 악재들이 선반영되어서 먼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미 증시가 열렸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짐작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미국 증시가 월요일에 폭락하는 블랙 먼데이가 현실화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관세 관련된 이슈를 어떻게 봉합하느냐의 문제인데요. 중국이 보복 관세를 발표를 했는데 인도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은 인도는 미국과 양자무역 협상을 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 관세에 대해서 즉각 보복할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주목해야 되는 세 가지 주체가 중국과 유럽과 그리고 인도인데, 일단 인도에 대한 부분들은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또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 부분들이긴 합니다. 근데 현재 시점까지는 중국이 가장 강하게 보복 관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동성입니다. 유동성이 돌아와서 유동성이 자산시장을 다시 부양해 줄 수 있을지 그 여부들이 중요한데요. 궁극적으로 유동성을 다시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연준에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연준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떤 시그널들이 나와야 되느냐 하면은 결국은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경기 침체 시그널들이 계속되는데 연준이 고금리를 지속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들이죠. 탈중앙화 예측 마켓입니다. 칼시에서 올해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어제까지 64%였는데 하루 사이에 또 6% 상승을 해서 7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중요한 거시경제 지표를 소화를 해야 됩니다. 이번 주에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목요일에 예정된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요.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들이 나오는 가운데 이 관세 이슈가 결국은 미국에 다 피해를 입히면서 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불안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이 꺾여가고 있다라는 시그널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번 주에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는 아니지만 현재 상황에서 금리 인하 속도와 관련된 판단을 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에는 4월 9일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 4월 9일에 상호관세가 시행이 될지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네, 그리고 유동성과 관련해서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글로벌 M2 머니가 얼마나 많이 증가하고 있는지 여부인데요. 네, 이 장표는 마이클 세일러가 공유한 장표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현재 글로벌 M2 머니가 포물선 모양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유동성 홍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 결국은 이 흐름을 놓치고 나면은 나중에 녹색 캔들, 즉 강세장이 진행이 되고 나서 결국은 불타기를 하게 된다라고 마이클 세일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투자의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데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텐데요. 현재 상당수의 on-chain 지표들이, 즉 약세장과 강세장을 구분하는 그런 지표에서는 대부분 약세 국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약세 국면을 가리키고 있는 여러 지표들보다는 그런 가운데서도 반등을 가지고 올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먼저 시장에서 이번 주말에 가장 주목했던 포인트가 있는데요. 금요일에 S&P를 중심으로 해서 미 증시가 크게 하락하는 가운데서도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즉 비트코인이 상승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S&P 500이 하락하는 것보다 비트코인이 더 많이 선방을 하면서 비트코인과 S&P 500 비율 지표로 봤을 때 상승의 국면들을 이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렇게 갑자기 크게 우뚝 솟아오른 이 부분들이 계속해서 회자된 단어인데요. 바로 decoupling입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미 증시가 계속해서 커플링이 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불안감들, 즉 비트코인이 원래는 대체 자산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가야 하지만 이 증시와 계속해서 커플링이 되면서 위험 자산의 일종으로 분류가 됐다라는 부분들의 불안감이 커졌었는데, X나 레딧, 텔레그램, 비트코인 토크 같은 여러 이 소셜에서 디커플링 단어가 크게 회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윙클보스 형제 같은 이 시장의 저명한 인사들도 비트코인이 새로운 영역에 들어섰다라고 하면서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관세 이슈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 이런 주장들이 나왔는데요. 네, 그런데 이 지표를 갖다가 새벽에 이제 보고 나서 뭔가 싸한 기분이 들었었는데 결국은 이런 기대감이 무색하게 주말이 끝나고 나서 큰 하락세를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시장은요, 이 투자자들의 기대감 이런 것들을 늘 배신한다라는 부분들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그럼에도요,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과 미 증시가 decoupling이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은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은 앞으로 꾸준히 새로운 흐름을 이어가게 될 것이고 결국은 이 상호관세와 관련된 이슈들이 해결되고 나면은 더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에도 이렇게 시장이 침체되는 국면에서도 장기 투자자와 단기 투자자가 모두 다 물량을 매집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두 주체가 모두 다 매집에 동참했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또 몇 가지 중요한 주체들을 한번 살펴봤을 때 채굴자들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채굴자들이 최근에 이 매도를 계속해서 이어가다가 다시 또 진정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채굴자 포지션 지표가 다시 0을 경계로 움직이면서 매도세가 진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채굴자들이 보유한 비트코인의 수량은 계속해서 감소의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거를 달러의 가치로 환산을 했을 때는 굉장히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고 가치가 올라갔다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채굴자들이 현재까지도 활발하게 계속해서 채굴 작업을 이어가면서 해시 레이트도 상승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굴자들이 최근에 항복 시그널을 보였다가 다시 항복 시그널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이 추세 반전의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그럼에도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근본적인 상승을 하기에는 좀 지표상으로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펀더멘탈 인덱스 상으로 봤을 때 역시나 약세 추세를 보이고 있고 약세 추세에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는 국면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지표의 두 가지 핵심적인 구성 요소가 네트워크의 성장과 유동성인데요. 현재 채굴자들의 지표로 봤을 때도 해시 레이트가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트워크의 성장성은 다시 회복하는 국면들을 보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유동성 지표는 아직까지 임계치인 50보다 더 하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미국발 수요도 계속해서 음수 영역에 머물고 그 하락폭이 커지면서 미국 기관들의 매도세가 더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미국에 기반을 둔 수요가 관세 관련된 이슈 때문에 본격적으로 유입되지 못하고 있는 시그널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매주 금요일 오후 5시에 비트코인의 주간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현재 전체적인 구도상으로 봤을 때 현재 90K 이상에서 상당한 양의 콜옵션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은 100K와 110K에 가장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추가 가격 상승을 예상하는 거래자들 사이에서 지속적인 강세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반면에 풋옵션 같은 경우는 65K에서 80K 사이에 밀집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65K에서 70K 부근에서 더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max pain 가격 구간이죠. 이 가격 구간이 86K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추가적인 외부 충격이 없는 경우에는 주간 옵션 만기가 도래하는 구간에서 이 가격 구간으로 가격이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2주 동안의 움직임을 한번 추적을 해보면요. 금요일이 됐을 때 이 구간 근방에 max pain 가격 근방으로 이동했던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여기에는 좀 전제가 붙는데요. 상호관세 이슈 이후로 새로운 악재 이벤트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어떤 전제들이 좀 필요합니다.
네, 시장의 중요한 이슈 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유명 헤지펀드 투자자이자 리틀 워런 버핏으로 불리는 빌 에크만이 미국이 국제적으로 손해를 보고 있는 시스템을 보고 있으며 이를 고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을 본인은 지지는 하지만 관세는 시장을 파괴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관세 정책이 전 세계를 상대로 한 경제 전쟁을 촉발하고 이를 통해 미국은 무역 상대국으로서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지금 시장에서는 또 하나 중요하게 보고 있는 이슈 중에서 무디스가 아직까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하지 않았는데 결국 무디스까지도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을 했을 때 또 단기적으로는 큰 여파가 나타날 수 있다는 불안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세 정책의 방향성이 어디까지 가게 될지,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정도 구간에서 결단을 하게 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이 올해 1분기에 11.7% 하락을 했는데 이 수치는요, 2015년 이후로 10년 만에 최악의 결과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시장에서는 여전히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비트코인이 1분기 가격이 부진했을 때 다음 분기에 반등하는 경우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시장의 전문가들은요, 비트코인이 미국의 관세 정책에 따른 고립의 해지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입장들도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관세 관련된 이슈가 어떤 국면으로 가게 될지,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어떤 정체성으로서 시장에 어떤 기대를 모으게 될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앞서 칼시에서 올해 경기 침체 전망에 대해서 70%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경기 침체와 관련해서 또 하나 봐야 되는 지표 중에서 채권 시장의 크레딧 스프레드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회사채와 국채금리 간의 차이를 기록을 한 것인데요. 지금 8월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더 침체 국면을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전망들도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캡처한 시점 기준으로는 77K 중반대였는데 지금 방금 확인을 해봤을 때는 78K를 단기적으로 회복했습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 1, 2% 정도가 등락을 기록을 하는 것은 현재 시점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변동성이 언제든지 크게 상방을 향할 수도 있고 크게 하방을 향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지금 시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투자의 관점에서 두 가지로 봤을 때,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떤 구간에서 buy the dip 물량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에 집중을 해야 되고요. 내가 만약에 조금 더 안전하게 단기 미실현 손실을 적게 하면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시장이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구간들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돌파 매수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시점은 계속해서 약세 국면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진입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Buy the dip 전략으로 봤을 때, 즉 장기 투자자들의 저가 매수 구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유의미한 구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을 하게 됐을 때 오늘 미국 장이 열리고 트럼프 대통령이나 상무장관의 입에서 또 악재 소식이 전해졌을 때는 시장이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 최근에 조정을 받고 반등을 했던 76.6K 구간까지는 하방 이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주목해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구간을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그 하단에 365일 이평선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요 구간까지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현재 이 구간 가격대가 76.1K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반등 여부들을 확인을 하면서 buy the dip 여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주말 동안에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서 또 CME 갭이 생겨났습니다. CME 갭은 우리 투자의 심리 기전상 중단기적으로 채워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81.5K에서 82K까지로 빠르게 가격을 끌어올릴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서 결국은 방향성을 잡고 있는 것은 관세 관련된 이슈입니다. 이 이슈가 어떻게 해결되는지를 봐야 되고, 현재 시점에서는 충분히 기술적인 반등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단기적인 움직임들은 나타날 수 있지만, 그럼에도 근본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관세 이슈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관세 이슈 여부에 따라서 가격이 단기적으로 더 크게 하방 이탈할 수도 있고 상승 국면을 가져갈 수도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는데, 만약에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지금 현재 가격 구간대 하방으로는 매물대가 상당히 옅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매물대가 두텁지 못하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두터운 구간은 거의 70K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방어를 잘 해내지 못하면은 70K까지도 현재 시점에서는 열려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가져가셨을 때는 이 구간들까지도 염두에 두시면서 분할 매수를 몇 차에 걸쳐서 할지를 가격 구간들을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가격이 상승 국면으로 가게 됐을 때는 요 두 개 구간들은 역시나 매물대가 두텁지 않기 때문에 83.1K 정도까지는 의지를 내면은 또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세를 위해서 어떤 움직임들이 나올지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청산 heatmap 상으로 한번 살펴봤을 때 롱 포지션을 연이어서 청산을 하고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물량의 롱 포지션이 청산이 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롱 포지션 상으로 봤을 때는 청산 heatmap에서 뚜렷하게 밀집된 구간은 잘 포착이 되지 않고 있는데, 상대적으로는 76K의 물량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숏 포지션의 경우는 80K와 82K를 전후로 한 구간, 그리고 83.9K를 중심으로 해서 뚜렷하게 밀집된 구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와 관련해서 핵심 관료들이 계속해서 이 강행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벨트를 더 단단히 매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